네, 2017년 6월 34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전형적으로 빈칸을 먼저 읽고 위로 올라간다면 정말 쉽게 풀리는 문제예요. 자, 정답률은 45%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풀 시간이 없어서 다른 걸 풀다가 이 문제를 못 풀었겠죠. 하지만 풀기만 한다면, 읽어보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맞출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빈칸 어디서부터 읽는다? 네, 빈칸부터 읽는다는 생각 꼭 가지셔야 됩니다. 자, 빈칸 볼게요. 만약에 당신이 want to influence people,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싶어요. 뭔가 영향을 미치고 싶은 거죠. 뭐 하도록? To act a certain way, 특정한 방법으로, 특정한 길로 행동하도록 영향을 주고 싶다면요. There are few more powerful methods래요. 더 좋은 방법이 있다, 없다? 없다입니다. 자, few 보세요. 적다라고 해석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없다라고 해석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자, a few는요. 긍정이에요. 그러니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조금은 있어요. 하지만 few는 뭐예요? 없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없어요. 사실상 없습니다. 뭐보다? Than to give the impression, 어떠한 영향을, 어떠한 인상을 주는 거예요. That 빈칸하다는 거. 자, 빈칸하다는 거에 인상을 준다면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게 뭔지 우리 빈칸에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위로 올라갑시다. 자, 첫 번째 줄이에요. We are extremely, 우리는 극도로 반응을 해요. 뭐에 반응해? To what we perceive. 우리가 인지합니다. 뭘 인지하냐면 people around us to be doing. 우리 주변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에 극도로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아까 빈칸 뭐였어요? 사람들이요, 어떤 행동을 하도록 영향을 주고 싶어요. 근데 그 영향을 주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뭐래요? 빈칸이랍니다. 근데 우리가 가장 영향을 받는 거, 극도로 영향을 받는 게 뭐래요? 주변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아마 답은 주변 사람들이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게 되겠죠. 괜찮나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 빈칸 읽고 위에 올라가라는 거였어요. 자, 두 번째 줄 읽고요. 우리 밑으로 내려가서 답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뭐예요? Unconscious, 무의식적인 기능은 has helped us, 우리를 도와줬어요. 뭐 하도록? Make quick, 빠르고요. And good, 좋은 life-saving decisions, 삶을 구하는 결정들을 내리게 됐어요. Throughout history. 아, 역사 통틀어서요. 다른 사람들이 막 도망가고 있어. 그럼 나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도망가야죠. 뭔가 쫓아오고 있다는 얘기니까 내가 도망가야 돼요. 근데 아, 저 사람들은 이렇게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만 하고 있다면 아마 희생양은 내가 될 겁니다. 괜찮나요? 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자, a study has shown, 보여줬습니다. How powerful this factor is. 얼마나 강한지 이러한 사실이요. 자, 밑에 보시면 그러니까 이제 뭐 나온다? 예시가 나오겠어요. 예시 같은 내용이다, 다른 내용이다? 이 위의 내용을 한 번 더 설명해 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보시면 어디까지예요? 쭉 내려가셔서, 미안해요. 자, 쭉 내려가셔서 여기까지 나오네요. 자, 그러면 during their stay까지 나옵니다. To their surprise 어쩌고저쩌고 나오는 거 전부 다 뭐다? 다른 사람한테 영향을 받는답니다. 자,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빈칸에 들어갈 거 뭐다? 네, 다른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1번 봐볼게요. Others are doing. 아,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 The action. 어떤 거? 당신이 원하는 거. 여기서 당신은 누구예요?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싶은 사람들이에요. You desire them to do. 그들이 하도록 하고 싶은 행동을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다는 뭘 주면? 인상을 주면요. 영향을 받는다는 게 되겠죠. 괜찮나요? 네, 우리 첫 번째 줄부터 읽어보니까 만약에 첫 번째 줄만 읽었으면 어떻게 됐어요? 첫 번째 줄부터 읽었다면 네, 예시까지 다 읽은 다음에 빈칸을 풀겠죠. 하지만 빈칸을 풀어보니까 어때요? 빈칸을 먼저 읽으니까 첫 번째 줄만 읽고도 아, 이거 무슨 내용이 나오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었어요. 괜찮나요? 이러한 식으로 빈칸을 풀어야 되는 거고요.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른 것들은 뭐 그렇게 크게 볼 건 없지만요. 선지 한번 3번만 보고 넘어갈게요. People are encouraged to reuse their towels in most hotels. 이러한 인상을 준다면 되긴 돼요. 왜냐하면 위에 예시가 뭐였냐면요. 이렇게 하고 있다는 예시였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3번을 해야 될까요? 아니죠. 저건 구체적인 예시일 뿐이고요. 여기선 뭐예요? 영향을 주고 싶다면, 수건을 쓰게 하는 게 아니라 영향을 주고 싶다면 뭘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니까 3번은 그냥 구체적 예시, 1번은 조금 더 포괄적인 개념이 되겠습니다. 몇 번 찍어야 돼요? 네, 1번이 되겠죠. 괜찮나요? 네, 이렇게 빈칸 풀어 나가시면 되겠고요. 저 사례는 한번 읽어보세요. 굉장히 재밌는 내용이니까 우리 마더텅 책 보시면서 단어 정리, 해석 정리 하신다면 충분히 읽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괜찮나요? 네, 문제는 이렇게 풀어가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어디서부터 읽는다? 빈칸부터 읽고 넘어가시는 습관 꼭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문제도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